제가 찬송 하나 부르고 호명하시는 분은 앞에 나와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우리 안수 집사님이 한 분이 또 나오셨어요. 김용국 집사님 앞으로 나오세요. 이리 강대상으로 올라와 주세요. 여기 방석 하나만 이렇게 놔주시죠. 여기 무릎을 꿇고 무릎을 꿇으세요. 응. 찬양 하나 부르게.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주
말뜻하도다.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하늘 빛난다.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몽울이 다 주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도다.
목사님 올라오세요.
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은 말뜻하도다.
저 목사님 오라고 그러라고. 왜 나오라 그래. 우리 아버지의 영혼을 인도하여 집사님에게 안수 집사로 하나님께서 이 영혼을 내다주시고 마음껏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. 이제는 복음생이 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영과 영을 통하는 귀한 집사님으로서 이제는 복음이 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.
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.
이제는 복음을 믿음으로 배울 수 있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 믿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 이제 예배를 준비하겠습니다. 예배를 하나님과 말씀하여 저와 같이 예수님 이 서울주시의 신부와 웨스트민스터 신부의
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밤하늘 빛난 듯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고을이 다 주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도다.
신학을 신부의 학생들이 마음으로 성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주시게 섬기게 하옵나이다. 창조의 정치와 창조의 예배 예배를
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
임명장 이리 앞으로 쓰세요. 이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본교 안수 집사직으로 임명을 합니다. 주후 2019년 12월 7일 생명의 강교회 담임 목사 김옥순. 우리 이제 안수 집사 배지입니다. 이것 좀 달아주세요. 다른 분이 달아주세요. 다른 분이. 임명장. 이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본교회 권사직으로 임명합니다. 주후 2019년 12월 7일 생명의 강교회 김옥순 담임 곽정숙 권사님 오늘로부터 권사 직분을 맡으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두 분 나오세요. 두 분 나오세요. 임명장 이름 윤은주, 임명장 신윤정. 두 분 이렇게 앞으로. 예, 아니 이쪽을 보고. 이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본교회 서리집사로 직으로 임명합니다. 주 2019년 12월 7일 생명의 강교회 김옥순 담임. 축하드립니다. 신집사님 어제 생일이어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앞으로 생명의 강교회 큰 일꾼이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하신 좋으신 아버지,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의 강교에서 6년 만에 안수 집사가 태어났고 권사가 또 태어났고 서리 집사가 태어났습니다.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안수 집사님 더욱더 기름 부어주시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안수 집사님이 될 수 있도록 예수 이름으로 지켜주옵소서.
우리 곽정숙 집사님에게도 권사님에게도 함께해 주시고 이제는 권세의 직분을 다 맡아 온유하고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생명의 강교회 권사로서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아버지 권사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 서리 집사 두 분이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고 있으니 우리 생명의 강교에서 큰 일꾼 재목이 되었습니다. 이제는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우리 집사님들이 더 활찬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예수 이름으로 지켜주옵소서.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
인사하고 가시지. 두 분이 인사 좀 하세요.
네, 차렷하고 인사하세요. 차렷 경례. 감사합니다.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안수 집사가 태어났고 권사가 또 있고 서리 집사가 또 태어나서 우리 조그만 교회에서 하나님의 엄청난 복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 그래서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. 하늘에 계신 우리